여러분, 여기는 후쿠오카의 어, 쿠라스시에 와 있습니다. 지금부터 오늘은 쿠라스시 먹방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함께 가시죠. 자, 여기고요. 들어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기다리는 것 같긴 하거든요. 와, 많이 기다린다. 이렇게 찍었습니다. 기다릴게요. 자, 여기에서 여기 누르고,
いらっしゃいませ。受付はこ ちらです。
여기 누르고, 누르고, 또 누르고.
アルコール消毒にご協力。人数を入力してください。
자, 몇 명인지, 몇 명인지 인원수를 체크해서 찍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번호표가 나옵니다.
人数を入力してください。
자, 여기 또 내, 제 번호가 되면 이렇게 누르시고 다음, 다음, 다음을 누르시면 표가 나와요. 이렇게 여기 내 자리 번호거든요. 이걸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번이면 ここがさんじゅういちばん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제 자리는 여기입니다. 여러분, 백엔스시에 왔습니다. 제가 먹고 싶은 걸 한번 주문을 해볼게요.
商品をお取りになる際は、お皿を少し上に上げるだけで簡単にお取りいただけます。ビックラポンを実施しますか？ビックラポンを実施しますか？
자, 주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먹고 싶은 걸 주문하는데 백엔스시인데 지금 가격이 대체적으로 올랐어요, 여러분. 백십오 엔, 이백오십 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이렇게. 일단 백 엔짜리로 한번 주문해 볼게요. 백 엔짜리가, 어, 백 엔짜리가 없어요, 여러분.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제일 싼 게 백십오 엔.
여러분, 지금 주문을 해봤는데, 어, 여기 쿠라스시예요. 쿠라스시고, 어, 예전에는 백엔 스시가 많이 있었는데 가격 물가가 오르다 보니까 하나에 백십오 엔으로 지금 제일 싼 게 확인이 되고 있고, 음, 그 다음 뭐, 뭐 백육십오 엔, 뭐 가격이 조금씩 오른 걸로 보입니다. 그래도 이게 왔으니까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먹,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게 뭘까? 뭐야? 자, 여기 위치는 어떻게 알았냐면, 제가 예전에 삼 년 전에 여행 왔을 때 그때 와봤기 때문에 여기가 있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오랜만에 또 삼 년 만에 여기 쿠라스시에 왔네요. 어, 치즈 연어 맛있겠다. 아, 치즈 연어도 하나 시킬게요. 여러분, 이거 보시면 한국어로도 이렇게 이게 주문할 수 있으니까요. 한국어 선택하셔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아, 도착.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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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젓가락을 빼고 백십오 엔짜리 초밥입니다, 여러분. 다음은 바로 새우. 음. 음.
여러분, 확실히 스시의 나라에 와서 먹으니까, 초밥의 나라에 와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음, 음. 다음은 연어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음. 아, 행복하다 진짜 여러분. 아, 너무 맛있어요. 너무 부드럽고 연어가 입에서 녹아요. 와. 아, 진짜 입에서 녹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한국보다는 뭔가 싼 가격에 초밥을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국은 초밥 최근에 조금 비싸졌잖아요, 더. 그래도 여기 쿠라스시가 백엔스시에서 좀 가격이 올랐어도 그래도 한국보다는 좀 싼 가격에 먹을 수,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어, 맞다.
ご注文の品 がまもなく到着します。
어, 말하다 보니까 참, 어, 도착했습니다.
ご注文の品がまもなく到着します。
참치 군함이 왔습니다, 여러분. 짜잔. 잘 먹겠습니다. 찍어서 와사비를 올린 후 여러분, 이렇게 참치 군함. 여러분, 생문어.
여러분 좀 드세요. 짠. 음. 아, 너무 많이 났어 방금. 너... 마지막 접시가 나왔습니다. 마지막 접시 맛있게 먹겠습니다. 제일 맛있게 먹을게요, 여러분. 구운 새우, 구운 새우 마요네즈. 마지막 접시. 딱 열 접시 채웠습니다. 마지막 접시입니다. 여러분 맛있게 먹겠습니다. 응? 하나인가 이게? 아, 두 개구나. 이거 한 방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딱 열 접시 먹었거든요. 얼마 나왔는지는 계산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접시 먹은 걸 다 먹은 걸 여기다 넣으면 이렇게 게임이 되거든요. 이렇게 위에 뽑기 같은 게 나와요. 저걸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짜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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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나왔어요, 여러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かわいい. 진짜 귀엽다. 이게 나왔어요, 여러분. 아무튼 잘 먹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코드 또 찍어야 되네. 아, 셀프구나. 아까 저걸 찍으면 바코드에 이렇게 여기다가 어, 바코드 찍고 천이백 원. 저 천이백 원 나왔거든요. Cash. Cash를 선택하고 어, 나 이거 처음 해봐. 응? 어디지? 어? 천? 와, 이거 셀프로 바뀌었구나. 이렇게 영수증이 나옵니다.